안녕하세요. 덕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4월 27일 일요일입니다. 올리버가 꽃대를 잔뜩 올렸네요. 작년에 제가 요 중간에 좀 자구들 크라고 이렇게 적심을 했다가 도로 꼽아 놓았는데, 자구들도 오히려 아이고, 자구들도 뿜뿜 올라오고 <laughs> 이 적심했던 아이도 또 이렇게 뿌리를 잘 내려서 이렇게 크고 있네요. 올리버 예쁘죠? 자구 정말 잘 나오고, 이게 아직까지 제가 예쁜 물을 들이는 거는 아직까지는 못 봤습니다. 요거를 보니까 약간 요거보다 진한 물이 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철화. 이 아이 지금 쪼글쪼글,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철화. <laughs> 제가 립톱스 파종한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들 조금 크면 이렇게 다른 데다가 또 옮겨 심어서 밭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립톱스 파종한 아이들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룬데리, 저희 집에서 어렵게 어렵게 버티고 있는 룬데리입니다. 여기 사이사이에 잎꽂이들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고, 작년 겨울에 얼마 몇 가닥 되지 않던 룬데리가 화분에 점점 화분을 채워가고 있습니다. 지금 쪼글쪼글 물이 마른데요. 저면을 한번 해줘야겠네. 네, 이 지금 잎꽂이 한 아이들 엄청 뿌리를 내리고 올라오고 있죠. 여기 멀로철화가 여기 쌩얼이 터졌습니다. 쌩얼이 이쪽도 터지고 이쪽도 터지고, 이 멀로철화는 통판이 아니라 약간 뭐라고 하지? 이 철화가 전부 다 생장점이 갈라졌어. 이렇게 보면 갈라졌어요. 이런 아이들은 이런 데서도 쌩얼이 터질 수 있고 이런 데서도 쌩얼이 터질 수 있고, 그래서 이게 쌩얼 터질 아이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걸 옮겨 심을까 고민 중인데, 옮겨 심지 않고 그냥 보려고 합니다. 지금 옮겨 심어서 될 일이 아니고요. 이거는 레드플롬이라는 아이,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짱짱하게 굳혀져 가면서 아이가 커주고 있고요. 흑법사 철화를 이발을 다 시켜줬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미 이제 벌써 철화에서 다 풀려서 수영이 이렇게 그냥 정글 숲이 되었습니다. <laughs> 요래 정글 숲이 되어 있는 아이들 이런 난해한 수영으로 그냥 키워볼까 합니다. 그렇게 밉질 않아요. 이렇게 그냥 아이들 지 맘대로 수영으로 자라게 하려고 이렇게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아이들이 작년 겨울에 약간 벌레를 먹고, 무슨 벌레인지 모르겠는데 벌레를 먹고 건강 상태가 별로 안 좋은 아이들이었어요. 약을 치고 관리를 해서 관리를 한 다음에 가지를, 지저분한 가지를 다 쳐줬더니 이렇게 지금 가지들이 튼튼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쪽으로 올까요? 요 아이들은 제가 소개를 시켜준 것 같고, 우리 이쪽에 있는 화이트 그리니로 갈까요? 네, 화이트 그리니. 화이트 그리니들이 얼굴을 지금 있는 대로 빵빵 키워가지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얼굴, 너무 예쁘죠? 이쪽하고 이쪽이 합식입니다. 합식이니까 요 아이들은 얼굴을 이렇게 키워가는데 요 아이들은 또 작고, 이쪽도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합식을 해 놓았더니 이렇게 큰 화분에다 합식해 놓았더니 요 아이들은 조금 이렇게 작게 물을 제대로 못 얻어 먹어서 그래요. 뿌리를 요 아이들은 좀 늦게 낸 겁니다. 요 아이도 뿌리가 좀 늦게 난 아이들이니까 아무래도 <laughs> 물을 제대로 못 빨아먹어서 이렇게 얼굴을 작게 만들고 있고요. 이렇게 물을 잘 빨아먹은 미리 뿌리가 난 아이들은 이렇게 뿌리를 건강하게 난 아이들은 잘 빨아먹어서 얼굴이 이렇게 커졌습니다. 이거야 이제 올 가을에는 따로따로 다 심어줘야겠어요. 분을 넘치도록 분지를 해서. 이 아이들은 아예 적심을 해서 뿌리를 내린 아이들이라 이 얼굴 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차이 난다니까. <laughs> 아, 진짜 그냥 얼굴을 크게 해서. 근데 진짜 이 화이트 그린이하고 요 아이하고 이 아이 이름 뭐지? 아유, 이름을 찾습니다. 아, 좁아가지고 이름 찾기도 힘들어요. 해를 좀 보게 해야 되는데. 이 아이는 화이트 그린이가 아니거든요. 화이트 그리니가 아닌데 이 아이 진짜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약간 동그랗네. 잎이 약간은 다르네. 이렇게 차이가 나게 크고 있습니다. 에둘리스들, 에둘리스, 또 노마라는 아이들, 요것도 에둘리스들 이렇게 파키피덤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노마고요.
아, 에둘리스가 요렇게 자라야 되는데, 요 아이들은 제가 적심을 해서 다시 뿌리 내린 아이들, 요렇게 자라고 있고요. 요 아이들, 제가 첫 해에 막 모르고 봄에 물을 듬뿍 주고 키워야 또 된다 해서 저면을 빵빵하게 했더니 아이들 얼굴이 진짜 커지더라고. 와, 와, 진짜 잘 자란다 이러고 키웠는데 어느 날 물러서 그 검은 잎장이 보이기 시작하더니, 와, 이거는 무름이 오니까 잘라서 관리를 해도 안 되고 도저히 살릴 길이 없더라고요. 포기를 하고 후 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요거 시우 언니 집에서 데려와서 제가 도전을 했는데 한 해를 지났습니다. 한 해 무사히 지나고 지금 두 해째를 보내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이게 원종 방울복랑 적심해서 뿌리 내린 아이 예쁘죠? 원종 방울복랑. 나무 이렇게 이게 큰 목대를 이루고 크는 아이들이라 목대를 이루면서 크면 이렇게 나무처럼 크는데, 저는 그런 거 보다가 이렇게 한 화분에 이렇게 꽉 차게 올라오는 아이들이 예쁩니다. 이거는 샤를로즈. 요 옆에 있는 아이들이 자구일까요? 자구인 것 같으네요. 꽃대는 여기에서 올라왔습니다. 자구를 이렇게 내고 있네. 그럼 옆에 아이들을 조금 하엽을 조금 정리를 해서 군생으로 키워봐야겠습니다. 요 아이는 이름이 없는 네스피. 요 아이는 미국 마리아. 미국 마리아는 여름에도 이렇게 색깔이 예쁩니다. 홍등 이제 물을 빵빵하게 먹고, 요 밑에 자구들도 제법 많이 컸죠? <laughs> 보일 듯 말 듯 하던 아이들이 많이 컸습니다. 조금, 이 지금 송화가루가 많이 날려서 이러고 요거 딱 하니까 그냥 가루가 풀풀 날리네. 이렇게 이 하엽, 가위집 내주는 걸 가위로 못하고 이렇게 손으로 쥐어 뜯는 데니까 <laughs> 이렇게 <laughs> 자구를 좀 키우라고 이런 식으로 입장 정리를 조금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약간 개미도 아닌 것이 이런 것들이 날아다니거든요. 충제를 한번 쳐야겠다. 충제를 쳐야 되나? 백장미. 이 아이 얼굴 수영. 이 아이들 지금 쪼글쪼글 목이 마르고, 이 아이도 약간 목이 마릅니다. 저면을 한번 해서 물을 빵빵하게 먹여둬야 되겠네요. 요거는 블랙 머스탱.
요거는 이 아이가 홍시, 아니 루밍입니다. 이 아이 루밍, 홍시가 아니라 루밍. 요것도 라자가 자구를 키워가고 있지요. 요 뒤에로 라자가 저희 집 멀로, 아, 올해 꽃대 진짜 너무 많이 올리더니, 예, 꽃대를 잘라주었습니다. 멀로, 이 아이는 선골드, <laughs> 화이트 그린이 요런 아이들이 묵은 아이인데, 요렇게 요 아이는 무사하게 올 여름을 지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저 아이들도 이제부터는 말리는 작업을 해야겠습니다. 황홀한 연꽃. 아, 요렇게 중간에 조금 볼록 올라왔죠. 그렇게 자라고 있고요. 물이 조금 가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그런 거 이런 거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가을이 되면 아이들도 짱짱하게 얼굴이 바뀌더라고요. 이 아이는 블루 와이번. 아우, 색깔 많이 뺐다. 겨울 내내 빨갛던 얼굴이. 멀로, 요것도 멀로입니다. 치와와. 요거는 밤비뇨. <laughs> 밤비뇨, 저희 집에 밤비뇨 많이 컸죠? 요 아이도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와, 진짜 안 크네. 이 아이들은 큰 화분에 꽉 차게 심으면 다른 애들은 이렇게 심어 놓으면 1년이면 화분을 꽉 채우는데 저 아이들 지금 1년 지금 언제 심었지? 24년 1월 달에 심은 아이들인데 화분을 요렇게밖에 못 채웁니다. 독일 샴페인. 아, 이 물을 또 저면으로 해서 푹, 이 얼굴이 커서 물이 제대로 안 가서 제가 저면을 해서 물을 충분히 주었던 아이입니다. 요거는 아기소라 흑토이 <laughs> 잎장 떨어져 나온 거 여기에다가 꼽아 놓았고요. 이건 라탐. 아, 이 아이들 중간에 또 솟아올랐네. 그래도 이제 잎장이 지금 목말라가 있는데. <laughs> 온슬로우도 뿌리 잘 내렸습니다. 제가 화분에다 옮겨 심었다고 했죠. 온슬로우 귀천금입니다. 귀천금도 색을 핑크색을 내어주면서 자라고 있고요. 요거는 브링클스 블루인데 목대가 제가 가위집을 내준 지가 오래됐는데도 아이들이 다 대체가, 아, 지금 쪼글쪼글한데 이 밑에 잎장들이 빨리 하엽이 져야 되겠는데 정말 하엽 잘 안 집니다. 오래됐거든요. 벌써 모기가 있어요. 모기가 있어서 제가 이 밤에 찍다 보면 어디에 물려도 물린다니까. 저희 집 핑크루비도 잘 찍어내고 있고요. 이거는 제스타처라.
제스타철화도 생얼도 많이 터지고 있구나. 제스타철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방울복랑 제가 <laughs> 한 곳에서 모아 심어 놓았고요. 이 아이 문스톤입니다. 순둥하니 진짜 화분에 가분수로 심어져 있는 문스톤 예쁘죠? 이 단수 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단수도 많이 채워가면서 예쁜 아이 문스톤입니다. 이 아이는 루비틴트랑 을려심. 진짜 요런 아이들 너무 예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루비틴트, 을려심도 처음에는 애들이 그냥 얼굴이 그단하니 별로 보기 싫더니 이렇게 묵어지니까 너무 예뻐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애심임, 을려심, 을려심이 애심인가? 잠깐만요. 을려심입니다. 을려심. 이건 루비틴트. 이거는 익스펙트리아 철화. 익스펙트리아 철화가 요 아이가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쁜데 저희 집에서는 아직까지 그런 물을 들여주지 못했습니다. 요거는 핑크 프리티, 이 아이도 이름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 이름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름 <laughs> 얼굴을 하고 있는 핑크 프리티입니다. 멀로, 제가 엊그제 빗물 가득 맞게 했던 멀로가 요 자리에 있습니다. 저희 집에 카시오 적금은 요 따오로 얼굴도 키우질 않고 요래 있습니다. 진짜 저면을 한번 해줄까요? 저면도 했습니다. 저희 저면을 했는데도 이 아이들은 얼굴이 큰다 막 하길이 좀 안 크네. 화분이 마음에 안 들까요? <laughs> 빌 게이츠, 와, 빌 게이츠가 물이, 이 아이가 물들면 정말 예쁜데 지금 보니까 물이 살짝 엊그제보다가 더한 것 같네요. <laughs> 레이블리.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지금 물이 고픕니다. 치와와, 아, 예뻐라. 치와와 예쁘죠? 물이 고픕니다. 이거는, 요거는 레티지아 철화. 요 위에 작년 여름에 무더위에 위에 아이들 소멸이 되었었는데 잎장을 조금씩 내어가고 있고요. 물도 많이 뺐습니다. 레티지아 철화. 매직잼 골드보다 레티지아가 조금 더 수월하더라고요. 수월하게 자라는 아이 레티지아 철화. 이 아이는 실크베일라. 이 아이도 목마르다. 네, 약간 쪼글거리고요. 이 아이도 쪼글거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물이 고픈데 날씨가 선선하니 아이들 물관수를 한번 해야 될 것 같네요. 이 아이는 요 중간에 금줄이 이렇게 올라오네.
쪼글쪼글한 아이들이 많아서 이 아이들도 지금 물이 고프고, 물 고픈 아이들을 찾아서 상면에서 수돗물을 한번 주어야겠습니다. 이 아이도 정말 사랑스러워요. 파이어필라. 이 아이 진짜 물들면 진짜 예쁘거든요. 근데 그렇게 까다롭지도 않으면서 정말 물듦이 예쁜 파이어필라. 요렇게 화분에 심어놓은 파이어필라 예쁘죠? 예뻐요, 예뻐요. <laughs> 이렇게 오늘은 <coughs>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날씨가 이거는 약간 쌀쌀하다 싶을 정도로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바람도 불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 아이들 물관수를 한번 해줄까 고민 중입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고 물을 한번 주든지 아니면 개별적으로 관수를 하든지 판단을 내려야 할 시점입니다. 이 아이도 요런 아이는 저면 관수를 좀 해야 되겠다. 저면할 애들이 제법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개별적으로 저면을 해가면서 관리를 해볼게요. 감사합니다.